먹고 살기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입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희망을 품고 매주 로또를 구매하며 한 줄기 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천백육십 회차 로또 추첨에서도 수많은 분이 행운을 거머쥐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일일에 추첨 예정인 천백육십일 회차 로또 예상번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번호들은 뱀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을사년 기묘월 기사일의 간지 흐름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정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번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칠을 고르십시오. 뱀띠는 화의 기운을 기본적으로 지니고 있으며 이는 강한 직관력과 집중력 그리고 전략적인 재물관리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일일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 뱀띠에게 도전의 기회를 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감정적인 기복을 키워 충동적인 재정 결정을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숫자 칠은 금의 기운을 대표하는 숫자로 뱀띠가 이날 자신의 직관을 활용하면서도 신중한 재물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칠은 이성적 사고를 강화하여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방지하고 냉정하게 금전 흐름을 조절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둘째, 십이를 고르십시오. 십이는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뱀띠가 이날 강해지는 화의 기운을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일일은 목과 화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뱀띠가 적극적인 재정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지만 이러한 기운이 과해지면 신중함을 잃고 무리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숫자 십이는 토와 금의 조합을 가지고 있어 뱀띠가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실속 있는 재물 관리를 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십이는 실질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숫자로 단기적인 감정적 반응보다 현실적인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데 유리합니다. 셋째, 십구를 고르십시오. 십구는 강한 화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뱀띠가 이날 강한 추진력을 활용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날은 도전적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뱀띠가 새로운 기회를 잡거나 과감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십구는 이러한 흐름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지만 동시에 신중한 결정을 내릴 필요도 있습니다. 특히 이 숫자는 빠르게 재물운을 활성화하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 확장이나 투자 기회를 찾는 뱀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넷째, 이십사를 고르십시오. 이십사는 토와 금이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뱀띠가 이날 필요로 하는 안정적인 재물운을 제공합니다. 이날은 강한 목과 화의 기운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감정적인 선택을 하거나 충동적인 소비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사는 이를 조절하면서 현실적인 금전 감각을 키우도록 도와주는 숫자로 뱀띠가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데 유리한 흐름을 만듭니다. 특히 이 숫자는 신뢰와 기반을 다지는 에너지를 가지며 돈을 빠르게 벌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쌓아가는 방식에 유리한 영향을 줄 것입니다. 다섯째, 삼십을 고르십시오. 삼십은 강한 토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뱀띠가 이날 변동성이 큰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다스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날은 기회가 많지만 동시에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쉬운 날이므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숫자 삼십은 계획적인 사고를 강조하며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숫자는 신중한 선택을 요구하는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실속 있는 재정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여섯째, 삼십팔을 고르십시오. 삼십팔은 금과 수의 기운을 포함하는 숫자로 뱀띠가 이날 지나치게 강해질 수 있는 화의 기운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날은 재정적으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으므로 금과 수의 기운을 보완할 수 있는 숫자가 필요합니다. 삼십팔은 냉철한 사고력을 키우는 숫자로 뱀띠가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실질적인 이익을 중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뱀띠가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곱째, 사십오를 고르십시오. 사십오는 토의 강한 기운을 가진 숫자로 뱀띠가 이날 감정적인 동요 없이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날은 기회가 많은 날이지만 동시에 과한 자신감으로 인해 무리한 선택을 할 위험도 있습니다. 숫자 사십오는 인내와 현실적인 사고를 강조하는 숫자로 불필요한 낭비를 줄이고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이 숫자는 용기와 결단력을 강화하면서도 무리한 리스크를 피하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칠, 십이, 십구, 이십사, 삼십, 삼십팔, 사십오의 숫자는 뱀띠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일일의 재물운과 조화를 이루며 부족한 오행을 보완하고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형성하는 데 유리한 숫자들입니다. 적극적인 도전과 신중한 재물 관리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이 숫자들을 선택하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는 것은 한순간에 인생이 바뀌는 경험이지만 그 이후의 선택과 태도에 따라 그 행운이 지속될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큰돈이 들어오면 감정이 격앙되고 현실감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무엇보다도 침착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당첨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흥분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 당첨 사실을 함부로 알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인간관계의 변화나 금전적인 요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전문가와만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당첨금을 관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확천금이 들어오면 쉽게 쓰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지만 무분별한 소비는 결국 재산을 축내는 원인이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구체적인 자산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은행에 예치해 이자를 받거나 안정적인 자산을 운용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세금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합리적인 절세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를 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돈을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장기적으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투자 방안을 검토해야 하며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인 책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당첨금의 일부를 기부하거나 가족과 나누는 것은 돈을 보다 가치 있게 사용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나눔이 무리한 부담이 되지 않도록 적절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갑작스럽게 재정적인 지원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으므로 원칙을 정하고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로또 당첨은 큰 행운이지만 그 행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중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통해 당첨금을 관리하고 돈이 인생을 흔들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돈이 많아졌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으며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과 미래를 고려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태도입니다. 지금까지 뱀띠 선생님들의 사주에 맞는 로또 행운 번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주 재물운의 주인공은 바로 뱀띠입니다. 당첨이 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을 떠올려 보십시오. 간절한 바람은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뱀띠 선생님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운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을사년 기묘월 기사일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며 좋은 기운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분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